아멘.
음, 잠깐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에서 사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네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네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 저 영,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사 절 다시 읽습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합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아멘.
아멘. 네, 마지막 때 그 다니엘이 환상을 보면서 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일들을 어, 기록해 놓고 있어요. 어, 환난이 예, 엄청 크게 올 것을. 그러나 어, 미가엘이 일어나서 어, 그, 그 환난 중에서도 어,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을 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음, 땅의 티, 티끌 같은 가운데서 자는 자들이 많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서 하나님의 일을 아는 자들이 있고 하나님의 일을 모르는 자들이 있어요. 지금 어, 이스라엘과 어, 그 팔레스타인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어, 평화를 위해서 협상을 하고 이 일들이 지금 무슨 일을 진행되어 가고 있는지 우리는 어, 많은 정보들을 바르게 모르는 음, 소식들을 통해서라도 봐야 됩니다. 지금 다니엘서에 말, 말했던 구 장의 이십칠 절에 있었던 그런 협상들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런데 아직 그때는 아니지만 그 시작으로 들어갔어요. 그 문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닫고 가야지 됩니다. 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영생을 얻는 자도 있지만 알지 못해서 수치를 당하고 정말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죽음 안으로 그냥 들어가는 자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시대가 지금 어떻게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음, 트럼프가 아브라함 협정을 오래전에 벌써 몇 년 전에 시작하고 지금 이번에 다시 이렇게 어, 유럽에 이, 그 원수들이 같이 모여서 협상을 했던 이 일들이 무슨 일인지 우리가 좀 참고하고 어, 뉴스도 보면서 어, 우리가 말씀 앞에 어느 때를 지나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수치를 당해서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들이 있을 거라고 그래요. 알지 못하는 자, 깨닫지 못하는 자, 지금이 무슨 때인지 우리가 마지막 때 마지막 때라고 말을 하지만 음, 우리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때가 어떤 것이 어떤 환경에 어떤 음, 환난이 오더라도 우리는 주님 앞에 딱 붙어 있으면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지혜 있는 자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라고 했어요.
아멘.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이끌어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바른 분별을 해야 남을 이끌어낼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어지러우면 음, 이 주의 종들이 어지러우면 본인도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많은 성도들을 다 죽음으로 같이 끌고 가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하늘에서, 하늘에서 주시는 이 지혜, 하나님이 아는 지혜, 이것은 너무나 우리에게도 지금 필요하고요. 어, 우리는 별과 같이 빛이 나기 위해서 음, 지혜를 가져야 되고 옳은 대로 이끄는 것이 아닙니다. 음, 오늘도 우리가 성경 말씀을 공부들을 한 것처럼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지 못할 때 우리는 구해야 돼요. 하나님, 성령으로 눈을 열어주세요. 이 말씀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이 말씀과 지금 이 시대와 어떻게 지금 접목돼서 흘러가는지, 우리는 막연히 이 세상은 하나님 주권하에 주권대로 끌고 가신다고 우리는 믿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느, 어느 시점을 지나가고 있는지는 알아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지금 말하고 있는 어, 저 예루살렘에 가증한 것이 어떻게 쓸 것인지 지금 문을 열었거든요. 사실은 문을 열었어요. 음, 그런 것처럼 하나님 말씀의 뜻이 우리가 이 다니엘도 어, 이 말씀이 너무 크고 광대해서 어, 알 수가 없어요. 이 말을 간수하고. 근데 하나님께서 이, 이 말씀을, 이 글을 봉함하래요.
음,
닫고 있으래요. 그런데 예, 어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열으신다고 그랬거든요. 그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도 지금 가면서 가면서 때와 시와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 안에서 성령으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우리는 좀 알아야 되고요. 어, 모든 것이 다 빨리 왕래하고 있어요. 모든 지식이 하루가 다르게 다 끝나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을 계속 추구하고 가는데 그 새로운 것이 우리에게 그렇게 신선함을 주지 못해요. 또 지나가 버릴 거니까. 그래서 그, 그만큼 우리 마음들이 격변하는 그런 시대에 있다는 것을 어, 우리가 알고 어, 하나님 하늘의 지혜를 이 땅의 티끌 가운데서 어, 깨어서 영생을 얻고 가는 자로 잠자지 않고 어, 가려져서 수치를 당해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 되지 말아야지 됩니다.
아멘.
그래서 어떤 환경이 어떻게 오든지 오는